세상엔 참 골치 아픈 일들이 많죠. 그 중에서도 제일 골치 아픈 일은 남의 싸움에 휘말렸을 때 아닐까요? 근데 그 싸움이 그냥 싸움이 아니라 사자 대 호랑이, 삼성 대 엘지 이런 거물들의 싸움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다룰 이야기는 상상을 초월하는 거물들의 싸움에 휘말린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날은 아주 눈부신 날이었습니다. 아프로디테 뺨치게 예쁜 바다의 요정 테티스와 프티아의 왕인 펠레우스가 결혼하는 날이었거든요. 겉보기에는 아름다운 선남선녀의 행복한 결합으로 보였지만 사실은 숨겨진 뒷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듯 테티스는 매우 아름다운 요정이었습니다. 예쁜 여자라면 요정이든 인간이든 가리지 않는 제우스가 가만 내버려둘 리 없었겠죠? 그런데 테티스한테 집적대던 제우스에게 내려진 예언 한마디. 테티스가 낳는 아들은 아버지보다 위대해질 것이다. 이 예언에 식겁한 제우스는 부랴부랴 테티스를 인간과 결혼시킵니다. 신의 딸이었던 테티스는 인간과의 결혼을 격렬히 거부했지만 펠레우스는 아름다운 요정과의 결혼을 거부할 필요가 없었죠. 테티스는 동굴에서 잠을 자는 것을 좋아했는데 이 사실을 안 펠레우스는 동굴에 숨어 있다가 테티스가 잠들자 그녀에게 매달립니다. 기겁한 테티스는 여러 가지 동물로 변신하면서 펠레우스를 공격했지만 펠레우스가 나름 헤라클레스랑 같이 모험하던 영웅 출신이었거든요. 결국 테티스는 패배하고 펠레우스와 결혼하게 됐습니다. 뭐 이런 뒷사정이 있었지만 다른 신들 입장에서는 뭐 알 바 없었고요. 오랜만에 다들 모여서 놀 생각에 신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런 신들의 축제에 초대받지 못한 단 한 명의 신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불화와 이간질의 여신 에리스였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신성하고 축복받아야 할 결혼식에 누가 불화의 여신을 초대하겠어요. 하지만 에리스는 엄청 속이 좁았던 모양인지 이 결혼식을 망치기로 결심합니다. 그렇다고 제우스까지 초대받은 결혼식에 대놓고 깽판을 칠 순 없었겠죠. 에리스는 최소한의 노력으로 가능한 최대한의 깽판을 계획합니다. 결혼식 날 에리스는 결혼식장에 황금 사과 하나를 던집니다. 그 사과에는 이런 말이 새겨져 있었죠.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 그냥 어그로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면 될 텐데 이 하급 어그로에 무려 세 명의 신이 낚이고 맙니다.
제우스의 아내이자 신들의 여왕인 헤라는 자신이 가장 권위 높은 여신이니 가장 아름다운 여신이라고 주장했고, 지혜의 여신인 아테나는 가장 지혜로운 자신이 가장 아름답다고 말했죠. 미와 사랑의 여신인 아프로디테는 아니, 내가 미의 여신인데 나보다 아름다운 여신이 어딨어? 라며 나름 합리적인 주장을 펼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 제우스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남의 싸움에 휘말려서 좋을 게 없잖아요. 거기다가 헤라는 제우스의 아내, 아테나는 제우스의 딸, 아프로디테는 뭐 굳이 따지자면 제우스의 고모뻘이니까요. 누구 편을 들기도 민망한 상황이었죠. 제우스뿐만 아니라 다른 신들도 이 싸움에 끼어들기 싫은 것은 매한가지였습니다. 누구 한 명 편을 들었다간 나머지 두 여신에게 제대로 찍힐 게 뻔했으니까요. 이럴 때 가장 만만한 게 누구다? 바로 아무것도 모르는 인간 나부랭이겠죠. 제우스는 헤르메스를 시켜 만만한 인간 남자애 하나를 찾으라 말합니다. 인간 세계의 수많은 남자들 중 가장 불운한 운명을 맞이하게 될 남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육십 초 후에 공개하지 않고 그냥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대산에서 양을 치고 있던 양치기 파리스였죠. 왜 하고 많은 남자들 중에 양치기 파리스가 여신들의 심판관으로 뽑힌 걸까요? 그야 가장 잘생긴 남자가 가장 아름다운 여신을 고를 수 있기 때문이겠죠. 파리스 앞에 나선 세 여신은 파리스에게 공약을 합니다. 먼저 기호 일 번 헤라. 나를 뽑는다면 이 세상 최고의 권력과 부를 너에게 주마. 그 다음 기호 이 번 아테나. 나를 뽑아준다면 전쟁터 최고의 영웅이 되어 명성을 누리게 될 것이다. 마지막 기호 삼 번 아프로디테는 나를 뽑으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여자를 네 아내로 줄게 라고 말했죠. 여러분이라면 어떤 여신을 뽑으실 건가요? 당신의 여신에게 투표하세요. 파리스의 선택은 바로 미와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였습니다. 파리스는 정말 순진했던 것 같아요. 이럴 땐 권력을 가진 헤라나 똑똑한 아테나에게 붙어야 하는데 아, 그냥 진짜 이쁜 애를 뽑아버리면 어떡해. 여튼 아프로디테는 약속대로 세상에서 가장 예쁜 인간 여자를 파리스의 짝으로 맺어줍니다. 세상에서 가장 예쁜 인간 여자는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죠? 어릴 때부터 너무 예뻐서 골치가 아팠던 바로 그 소녀, 스파르타의 공주 헬레네였습니다. 근데 문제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헬레네가 이미 결혼을 한 상태였다는 겁니다. 파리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파리스에게는 조강지처인 님프 오이노네가 있었거든요.
아우, 아프로디테도 진짜 대책이 없어요. 아니, 유부녀랑 유부남을 맺어주면 어떡합니까? 막장으로 치닫는 그리스판 부부의 세계. 진짜 이야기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파리스와 헬레네의 사랑이 빚어낸 거대한 비극. 다음 이야기에서 확인해보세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